신년 모임 좀 새롭게 입고 나가야 하지 않겠어요?
Max power, I'm about to go bigger and better. If I ever lose, I don't know, faster than ever. If I ever lose, I don't know, bigger and better.
특별하게 입고 싶은 날 원피스만한 게 없죠.
Hit more goals I can. Bigger, bolder, faster.
안녕하세요, 조하님들, 도하입니다. 2023년 새해가 밝았어요. 새해 어떤 계획을 가지고 계신가요? 저 도하와 함께 해주실 거죠? 조하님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laughs> 이렇게 인사드리니까 진짜 새해가 된 것 같은 느낌이에요. <laughs> 조하님들 새해에 새롭게 세운 계획도 있을 것 같고, 연말 모임에 못 만났던 신년 모임도 기다리고 있겠죠? 신년 모임 좀 새롭게 입고 나가야 하지 않겠어요? 특별하게 입고 싶은 날 원피스만한 게 없죠. 약간 드레스업 하고 싶은 날 너무 꾸미지 않은 듯하게 입을 수 있는 원피스 몇 가지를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원피스는 원피스 딱 하나만 입으면 되는 편안함이 있고, 특별해 보이는 장점도 있고, 그리고 하나의 아이템으로 체형까지 보완해 줄 수 있는 여러 가지 장점이 있는 아이템이죠. 그리고 또 하나 원피스와 블랙 코트와의 조합으로 준비를 했으니 끝까지 시청해 주세요. 첫 번째는 집업 카라 원피스입니다. 탄탄한 저지 소재 집업 디테일이 포인트가 되는 카라 디자인이에요. 지퍼의 슬라이더가 링 모양으로 포인트를 준답니다. 벌룬 소매에 허리 라인이 들어가 있고 플레어 스커트가 여성스러우면서도 캐주얼한 스타일이죠. 저같이 좁은 어깨도 뽕긋하게 보완을 해주고 허리도 잘록하게 잡아준답니다. 하체도 보완을 해줘서 실루엣이 여성스럽죠? 컬러는 아이보리, 블랙 두 가지 컬러가 출시되었고 저는 블랙을 착용했어요. 여기에 미스트 베이지 미들 부츠를 신어주고 블랙 코트를 매칭을 해주었는데요. 부츠 컬러가 포인트가 되죠? 브라운 보틀백을 매칭을 해주어서 포인트를 주었답니다. 고급스럽지 않나요? 두 번째는 슬립 원피스입니다. 따뜻한 소재인 벨벳 소재와 매트한 새틴이 믹스된 미디 길이의 스트링 슬립 원피스입니다. SS 시즌에도 출시되었던 디자인인데 따뜻한 소재로 겨울 시즌에도 출시가 된 제품이에요. 이런 sleeveless의 슬립 원피스는 안에 이너를 어떻게 입어주느냐에 따라서 다양하게 스타일링을 할 수 있는 장점이 있는데요. 저는 시스루 top을 매칭을 해주었어요. 어깨에 리본을 묶어줄 수 있는 끈이 부착되어 있는데 탈부착이 가능해요. 저는 좀 더 심플하게 입어주고 싶어서 제거를 하고 입어주었어요. 게다가 사이드 스트링은 적당한 분량으로 조여서 주름을 잡아주면 볼륨을 잡아줄 수 있답니다. 골반 쪽을 보완을 해줄 수 있는 장점이 있어요. 스판이 들어간 벨벳 소재로 편안하게 착용할 수 있고 고급스러워 보이죠? 신년 모임에 손색이 없는 디자인이랍니다. 여기에 블랙 부츠를 신어주고 블랙 코트를 입어주었어요. 목이 추울 수 있으니 바라클라바로 목을 감싸주었답니다.
가방은 작은 마이크로백을 착용을 했는데요. 너무 귀엽지 않나요? 카멜 컬러가 귀엽게 포인트가 된답니다. 세 번째는 square neckline에 포인트가 되는 원피스입니다. 볼레로를 layered에 착용한 것 같은 디자인인데요. 그래서 더욱 여리여리해 보이는 여성스러움을 뽐낼 수 있어요. 핀턱 디테일로 슬림한 A라인 실루엣을 연출한답니다. 뒤쪽에 지퍼가 있어서 슬림하지만 입고 벗기에 불편함이 없답니다. 컬러는 크림 베이지, 블랙 두 가지로 출시가 되었는데 저는 블랙을 착용했어요. 여기에 블랙 부츠를 신어주고 블랙 코트를 입어줬는데요. 아무래도 square neckline이 추울 수 있으니 따뜻한 neck warmer로 마무리하였습니다. 이 제품은 작년에 코스 제품으로 소개를 해드렸던 건데 아직까지도 잘 착용하고 있어요. 혹시 그때 구입하셨던 분들은 꼭 활용해보세요. 가방은 브라운 컬러로 들어주었는데요. feminine한 느낌으로 연출이 되었죠. 블랙에 브라운이 포인트가 된답니다.
I wish you fall out from a window, take a bad trip to the ground.
네 번째는 layered 원피스입니다. 슬림 원피스와 다른 매력으로 활용할 수 있는 layered 원피스예요. 저는 봄에 구입했던 제품인데 비슷한 제품들이 많이 출시되어 있어요. 비슷한 제품으로 몇 가지를 찾아보았는데요. 이 중에서 선택을 하면 좋을 것 같아요. 저는 네이비 컬러인데요. 여기에 셔츠와 매칭을 해주었어요. 여유 있는 핏의 셔츠와 매칭을 해서 어깨 라인을 조금 풍성하게 하고 허리 라인을 잘록하게 잡아주고 A라인으로 떨어지는 플레어 스커트가 하체도 커버를 해주죠. 여기에 블랙 부츠를 신어주고 블랙 코트를 입어서 단정하게 dress up 해주었답니다. 가방으로 포인트를 주었는데 어떠세요?
Don't you gotta go? 'Cause I gotta go. Let it drive on full power. Never hit the brakes, no comma. I gotta go, I gotta get.
다섯 번째입니다. 쇄골 부분이 cutout 되어 있는 원피스예요. 일전에 제가 소개를 해드렸던 제품이기도 하죠. 어깨를 봉긋하게 잡아주고 허리 라인을 잘록하게 잡아주고 일자로 떨어지는 스커트 라인이 매력적이랍니다. 원피스 하나만으로도 우아한 실루엣을 연출할 수 있어요. 여기에 부츠를 신어주고 블랙 코트를 입어주었는데요. 코트를 입어도 cutout된 디테일이 보여서 심심하지 않게 unique한 스타일이 되었죠. 밖에 나갈 때는 따뜻하게 넥라인을 감싸주어야겠죠. 가방까지 들어주면 마무리 완성! 즐거운 2023년도 시작! 조아님들 이렇게 5가지 제품을 소개를 해드렸는데요. 어떠셨나요? 신년에 새로운 기분으로 만나야 한 자리인 만큼 올해 계획도 이야기하고 기분 좋게 시작해보자고요. 이런 모임에 착장까지 기분 좋게 dress up하면 더욱 기분이 up되겠죠? 조아님들 새해에 지나가시다가 저를 혹시나 만나게 되면 반갑게 인사해주세요. 올해도 도하와 함께 해주시는 거죠? 그럼 우리는 다음에 더 재밌는 이야기로 우리 다시 만나요. 좋아요, 구독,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릴게요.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